두 사람의 사랑은 결국 동반자살로 막을 내렸습니다. 자유연애의 가장 대표적인 인물이 윤심덕과 김우진입니다. 윤심덕은 우리나라 최초의 소프라노입니다. 그리고 김우진은 극작가였죠. 예술을 이야기하는데 너무 잘 통했습니다. 일본 유학에서 이들은 함께 순례 연극단을 만들었고 사랑에 빠졌죠. 하지만 두 사람의 사랑은 쉽지 않았습니다. 왜냐하면 김우진이 유부남이었거든요. 사랑 없는 결혼이었습니다. 그러니 두 사람의 사랑은 쉽지 않았고 결국 두 사람은 제갈 길을 가게 됩니다. 윤심덕은 소프라노였기 때문에 오페라 가수이고 싶었습니다. 하지만 그 당시에 우리나라가 오페라를 이해할 수 있는 수준이 되었겠어요? 아니었겠죠. 그렇다고 집안이 아주 풍족한 것도 아니었습니다. 생계를 위해서, 그리고 동생들의 유학의 뒷바라지를 위해서 대중가요를 불러야 됐습니다. 그러던 중 일본의 한 레코드사에서 녹음을 하자는 제의가 들어왔습니다. 그래서 윤심덕은 다시 일본으로 들어갔고 김우진은 고향으로 내려가 있었죠. 고향에서 아버지의 사업을 이어서 하고 있었는데 영 내키지 않았죠. 결국 그 삶에 만족스럽지 않았던 김우진 역시도 일본으로 가출을 합니다. 그렇게 두 사람이 비슷한 시기에 다시 일본에서 만나게 되죠. 그러면 두 사람의 사랑이 이루어졌을까요? 아닙니다. 두 사람의 사랑은 결국 동반자살로 막을 내렸습니다. 두 사람은 배 위에서 바다로 뛰어들었던 걸로 보여집니다. 하지만 그 두 사람이 바다로 뛰어든 걸 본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. 시신도 발견되지 않았습니다. 그렇게 두 사람은 일본에서 부산으로 오는 배 위에서 실종되었습니다. 그리고 윤심덕은 일본에서 녹음을 했죠. 그 녹음을 다 끝내고 나서 윤심덕이 한 곡을 더 녹음하고 싶다고 제안을 합니다. 그렇게 녹음된 곡이 사의 찬미입니다. 그 사의 찬미는 윤심덕의 마지막 곡이 되었죠. 윤심덕의 자살 소식에 사의 찬미가 들어가 있는 레코드판은 그야말로 불티나게 팔렸다고 합니다. 이 사의 찬미라는 노래의 가사는 윤심덕이 직접 지은 가사입니다. 그 가사를 보면 어쩌면 윤심덕이 자살을 마음에 담고 있었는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듭니다. 그 가사의 일부분을 보면 광막한 광야에 달리는 인생아, 너의 가는 곳 그 어디이냐, 쓸쓸한 세상 험악한 고해에 너는 무엇을 찾으려 하느냐. 그리고 김우진이 쓴 시도 있습니다. 제목이 사와 생의 이론입니다. 이 시의 시작과 끝부분을 보면 왜 살고 있어? 죽으려고. 당신은 지금 살고 있어? 아니요. 그러나 죽음을 바라고 있어. 참으로 살려고.